국민 여러분들께, 해외에 계신 교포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보통 유튜브 방송을 할 때는 아무리 값싼 마이크를 사용해도 최소한 200만 원, 250만 원짜리 정도의 마이크를 사용을 합니다. 조명은 한 100만 원이나 200만 원 이 정도가 들어가는 조명을 합니다. 그리고 카메라 하나에 웬만한 건 최소한도 700만 원에서 1000만 원 그 이상짜리도 수두룩합니다. 그런데 우리는 꿈도 못 꿉니다. 부추연TV는 꿈도 못 꿉니다. 이런 돈이 어디 있어서 이걸 삽니까? 우리는 마이크가 얼마짜리인지 아십니까? 10만 원짜리입니다. 카메라는 50만 원짜리입니다. 우리가 그런 카메라를 꿈도 꿀 수 없고 아예 생각조차 못해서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여태까지는 이런 말씀을 안 드렸습니다. 카메라의 질이 좀 떨어지더라도, 조명이 어설프더라도, 마이크의 질이 좀 떨어지더라도 참고 받아주시기 바랍니다. 여기는 윤봉길 의사 숭모회에서 운영하는 부추연TV입니다. 저는 죽어도 바른 말하는 윤용입니다. 감사합니다.